안녕하세요. 사먹는 박대리입니다. 이번 여름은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여름은 너무 체력적으로 힘든 계절인 것 같습니다. 다행히 무더운 여름이 가고 저녁엔 쌀쌀하다고 느낄 정도로 기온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러면 또 가을 보양식 먹으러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곳은 서울 중구 다동에 위치한 용금옥입니다. 천구백삼십이 년에 개업하여 팔십칠 년의 업력을 보유하고 있는 아주 오래된 식당입니다. 서울에선 업력으로 따지면 이문설렁탕, 형제추탕, 그 다음 용금옥으로 세 번째 오래된 식당입니다. 또 서울 삼 대 추탕집이라고 하면 형제추탕, 용금옥, 곰보추탕이 있었는데 곰보추탕은 폐업했고 형제추탕은 임시휴업이라 유일하게 남은 곳이 용금옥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서울문화유산에 등록되어 있고 오래전 엠비씨 맛있는 찾아라 티비에서 야인시대 두환이 형님, 시인 이용상님의 단골집이라고 소개가 되었었는데요. 식당 내부는 오래된 주택 같습니다. 중앙에 사 인용 테이블이 두 개가 있었지만 어르신들이 식사를 하고 계셔서 저는 철푸덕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 수저통만 봐도 제 나이만큼은 되지 않았을까 합니다. 메뉴판입니다. 가장 핵심인 추탕과 함께 여러 미꾸라지 음식들과 안주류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추탕은 미꾸라지를 갈은 것과 통으로 나오는 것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몇 년 전 곰보추탕에서 갈은 것을 먹어봐서 통으로 부탁드렸습니다. 곧이어 기본찬을 내어주십니다. 대파, 얼갈이김치, 숙주나물, 청양고추, 마늘장아찌, 무생채인데요. 얼갈이김치는 숙성이 전혀 안 된 상태라서 풋내가 팍팍 나긴 했지만 정말 오랜만에 먹어봐서 좋았습니다. 무생채는 식초 베이스에 조금은 숙성이 된 상태라 만족스. 이렇게 다같이 먹는 대파는 저는 별로인 것 같습니다. 이 냄비 받침에 감탄을 하며 오 분 기다렸더니 만원짜리 추탕이 나왔습니다. 밥과 국수까지 주셨는데요. 이 추탕은 어느 지역에서나 흔히들 볼 수 있고 체인점까지 많은 남도식 추어탕과 비교하면 차이점이 많습니다. 남도식 추어탕이라고 하면 미꾸라지가 갈아서 들어가 있고 된장 베이스에 미꾸라지 삶은 육수를 이용하여 구수한 맛이 특징입니다. 다들 아시는 그 추어탕이 남도식입니다. 하지만 이 서울식 추탕이라고 하면 미꾸라지가 통으로 들어가고 고춧가루와 고추장 베이스, 그리고 소 육수를 이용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이곳에는 계란, 유부, 버섯, 애호박 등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국물을 먹을 때 고기 육수 특유의 무게감이 조금 느껴졌습니다. 살짝 매콤한 편인데 신라면과 비교하면 확실히 덜 매운 편이고요. 국물만 먹는다면 이게 추어탕이라고 하실 분이 얼마나 되실까 싶습니다. 고추장찌개에 비하면 텁텁한 느낌이 확실히 적고 미꾸라지의 깊은 맛 자체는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 간이 아주 살짝 되어 있는 편이고요. 국수랑 같이 먹었는데요. 일반적인 밀가루면이 아닌 옥수수면 같은데요. 특유의 향이 좀 있었습니다.
일단 너무 불어서 면을 씹을 필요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꼬들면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건 너무 과하게 불었다 싶어서 저는 바로 밥도 말아버렸습니다. 통 미꾸라지는 대충 한 열 마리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식감이 메기 매운탕에 메기 껍질을 먹는 듯이 매끈하고 살은 특유의 고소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행히 잘하는 집이라 흙냄새 같은 잡내는 크게 없었습니다. 역시 문제는 미꾸라지를 통째로 넣은지라 뼈가 혀와 입안을 찌르는데요. 한 이십 년 전 길거리 차에서 팔던 빙어가 떠올랐습니다. 살아있는 빙어를 대가리에 초장 찍어서 먹었었는데 어떻게 그랬지 하는 생각입니다. 전체적으로 고기와 달큰한 채소 베이스인데 맑은 편이기 때문에 시원하고 얼큰한데요. 그래서 국물 맛 자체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심할 거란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만 서울식 추탕이라면 통 미꾸라지이기 때문에 저도 도전을 해봤는데요. 먹을수록 적응이 되지만서도 생각보다 까다롭기 때문에 다시 또 먹는다면 갈은 것을 주문할 것 같습니다. 제 주관적 오 점 만점 총평입니다. 첫째, 맛은 사 점입니다. 시원칼칼한 국물도 좋고 튼실한 미꾸라지도 제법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통 미꾸라지에 대한 호불호는 극명할 것입니다. 둘째, 접객은 삼 점입니다. 그냥 국밥집 수준이라 특별히 친절하다거나 불쾌한 점은 없었습니다. 셋째, 위생은 이 점입니다. 테이블에 비치되어 있는 것은 아니었지만 다같이 먹는 대파는 저는 별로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총점은 맛에 가산점 붙여서 삼 점 오 점입니다. 저는 치명적인 접객과 위생이 아니라면 맛에 가장 많은 비중을 두는데요. 소주가 생각나는 맛입니다. 그 말은 제 입에 맞는다는 뜻이고 소주 먹으러 다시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가 계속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